사도 바오로의 고린도 이서 시작입니다. 하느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가 된 바오로와 티모테오 형제가 고린도에 있는 하느님의 교회와 온 아카이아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인사합니다. 하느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에게 내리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느님께서는 찬미 받으시기를 빕니다. 그분은 인자하신 아버지시며 모든 위로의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환난을 겪을 때마다 위로해 주시어 우리도 그분에게서 받은 위로로 온갖 환난을 겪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듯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리는 위로도 우리에게 넘칩니다. 우리가 환난을 겪는 것도 여러분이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고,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여러분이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위로는 우리가 겪는 것과 똑같은 고난을 여러분도 견디어 나갈 때에 그 힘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거는 희망은 든든합니다. 여러분이 우리와 고난을 함께 받듯이 위로도 함께 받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니 내 입에 늘 찬양이 있으리라. 내 영혼 주님을 자랑하리니 가난한 이는 듣고 기뻐하여라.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나와 함께 주님을 칭송하여라. 우리 모두 그 이름 높이 기리자. 주님을 찾았더니 응답하시고 온갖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셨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주님을 바라보아라. 기쁨이 넘치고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가련한 이 부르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원해 주셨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 그 둘레에 그분의 천사가 진을 치고 구출해 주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행복하여라, 그분께 몸을 숨기는 사람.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할렐루야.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사실 너희에 앞서 예언자들도 그렇게 박해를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미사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오늘 복음 전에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들었습니다. 사실 오늘의 복음 이 말씀 없이 이해할 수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복음 묵상하면 사실 우리는 먼저 모세에 대해서 생각해야 해요. 시나이 산에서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산에서 올라가셨고, 모세는 산에서 예수님 하느님한테서 생명의 말씀 받았고, 두 번째 것은 예언자 엘리야, 하느님의 말씀 전파하고 계시고 하느님의 이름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다볼산에서 모세와 엘리야 만나셨고, 그래서 전체 그 규칙이 규범과 예언 말씀 예수님 대해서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그 질복팔단 들을 때 마태오 복음에서 이 context, 모세와 엘리야 context에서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씀 들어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산, 옛날에 시나이산 법 받았던 산, 규칙이 받았던 산, 그리고 지금 예수님께서 그분께서 예수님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그 오늘까지 교황님께서는 ex cathedra 아시다시피 교황 좌 우리는 축일도 있어요. 까지 가르칠 때 앉는 모습 이렇게 선생님 모습이고, 그래서 그 바로 권위 있는 사람 하느님으로부터 모세 산에서처럼 예수님께서는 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하는 것은 오늘 복음에서도 재미있는 것은이에요. 한 문장 안에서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한 문장 안에서 약 한 두 번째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 하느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있는지 우리는 이렇게 방법으로 알게 되고, 입술 열리시고 그 다음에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보통 우리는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그냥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우리는 모든 예수님의 가르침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지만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들을 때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슬퍼하는 사람들, 온유한 사람들, 자비로운 사람들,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사실 이 모든 것은 오늘까지 당신부터 예수님 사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을 이렇게 생각 거부해요. 바로 어떤 중요한 것은 있으면 우리 삶에서 이 말씀 반대예요. 중요하지 않는 어떤 쓰레기예요. 우리는 절대 이렇게 살고 싶지 않고 생각하고 싶지 않고. 그래서 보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바로 역설적인 가르침 시작하고 계십니다. 칼처럼 어려운 말을 있습니다. 우리는 돈 많이 있고 싶어요. 우리는 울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는 조용하게 있으면 다른 사람들을 우리를 무시할 거예요. 깨끗한 마음도 우리 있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누구 이 말씀 하셨는지 내용이 중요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님 자기 삶으로 이 말씀 실천하고 계셨습니다. 엑스카테드라 앉아 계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믿지 않아도 됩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 따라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우리는 무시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여러분에게 거는 희망을 튼튼합니다. 여러분이 우리와 고난을 함께 받듯이 위로도 함께 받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바울께서는 오늘 고린도에서 시작할 때, 편지 시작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지옥이 만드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계속 지옥 만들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디에서 진짜 중요하는 것은 우리 삶에서 어디에 있는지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복음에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큰 권위로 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길로 다니기 시작해야 해요. 그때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될 겁니다. 우리는 한편으로는 항상 이렇게 기쁨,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삶 완전히 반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가짜 위로하는 방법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 사람들 이렇게 알코올이나 게임이나 TV나 마약이나 하느님의 말씀 믿고 싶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